안녕하세요. 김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삼월달 들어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고, 어, 연락 주시는 분들이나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굉장히 행복한 그런 한 주를 잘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제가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이번 주 토요일은 다시 한번 이 악물고 한번 해보자 <laughs> 이런 마음으로 잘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번 주 토요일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잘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십육일 토요일 서울경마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루키 삼 세 말들이 출전하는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일 경주에 출전하는 말들 경주 경험이 많지 않은 신마들이 출전을 하는데요. 근데 요 일 경주에는 신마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실력은 좀 갖추고 있는 말들이 출전을 합니다. 우선 삼 번에 애플퀸 먼저 보도록 할게요. 애플퀸 지난 유월에 천 미터로 데뷔전을 치렀다가 지금 사십 주 만에 출전을 합니다. 요 말 출발 속도도 굉장히 빠른 편이고요. 뒷심도 잘 갖춰진 편이기 때문에 텀을 두고 출전을 하긴 하지만 크게, 어, 변화 없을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우선 일 경주에서는 저는 삼 번 요 애플퀸을 축마로 선정할 예정이고요. 어, 뒤쪽에 십일 번에 바주카보이 있습니다. 바주카보이 직전 경주 때 데뷔전을 치르면서 중하위권의 자리를 잡고 있다가 마지막에 뒷심 끌어올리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일 경주에 데뷔전을 치르는 말들도 있고 이미 경주를 몇 번 경험한 말들도 있는데요. 그래도 경주 경험이 있는 말이 조금 더 돋보이더라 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일 경주입니다. 번외로는 이제 팔 번에 있는 어메이징 록, 어메이징 록 요 말, 어, 이번 경주 데뷔전을 치르게 되는데요. 요 데뷔전을 치르는 말들 중에서는 굉장히 좋은 그런 뒷심과 출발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 경주에서는 삼 번의 애플퀸 축으로 놓을 거고요. 후착으로는 십일 번의 바주카보이, 팔 번의 어메이징 록까지 보고 있습니다. 서울 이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연령 오픈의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 경주는 추임마들의 접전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우선 일 번에 있는 이에이치 코코가 먼저 보이기는 합니다. 요 말이 선행을 잡고 나갈 거기 때문에 먼저 보이는데요. 요 말 아마 직선주로 진입하고 나서 이제 앞선이 좀 부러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이 선 정도에서 앞선 따라가다가 마지막에 추임력 올릴 말은 사 번의 샤크텐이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요 말이 최근에 뒷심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으면서 좀 탄력을 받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잘 주행하다가 끝걸음이 진짜 착착 잘 붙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는 좀 우승 후보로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후착으로는 칠 번에 있는 마이티봄, 십일 번의 섀도헌터 보고 있습니다. 지금 출전하는 말들이 전반적으로 뒷심이 나쁘지 않은 상태이기는 하지만 그들 중에서도 조금 더 능력적으로 뛰어난 두 마필을 후착으로 놓을 예정입니다. 서울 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연령 오픈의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삼 경주는 인기마들이 강자인 그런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지켜보지 않을 수 없는 칠 번의 솔레어 있는데요. 솔레어가 이전보다 훈련 상태랑 컨디션은 훨씬 좋아졌고요. 그리고 안장이 이제 문세영 기수님으로 바뀌면서 아무래도 돋보일 수밖에 없는 인기마가 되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상대마들도 굉장히 잘 만난 편성이라 어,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축으로 놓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후착으로는 십 번의 플라잉킹 먼저 보고 있습니다. 플라잉킹이 선행 가는 말들 중에서는 버티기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말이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착으로 보고 있고요. 추가로 십일 번의 서울돌풍, 서울돌풍이 직전 경주는 조금 불리한 현장 상황을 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개가 좀 불리하게 진행이 됐었고요. 어, 지금까지 최근 경주들 중에서는 사실 외곽 전개를 펼친 적이 없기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되기는 하지만 출전하는 말들 중에서는 스피드가 굉장히 우위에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착으로 보고 있고요. 어, 삼 경주에서는 칠 번의 솔레어, 십 번의 플라잉킹, 십일 번의 서울돌풍까지 보고 있습니다. 서울 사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연령 오픈의 천칠백 미터 경주입니다. 토요일에 서울 주로 중 내측 주로를 처음 이용하는 경주기 때문에 조금은 가볍게 베팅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 경주에 출전하는 말들이 전반적으로 너무너무 부진한 성적을 갖고 있는 말들이 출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끝걸음에, 끝걸음의 변화를 보이거나 아니면 조금이라도 탄력을 받은 말들을 잘 골라내보기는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혼전 상황이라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우선 일 번에 원더풀 웰스 있습니다. 원더풀 웰스는 종반 탄력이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직선주로를 갓 진입했을 때보다도 어, 결승선을 이백 미터, 이백오십 미터 정도 앞둔 시점에서부터 올라오는 말이기 때문에 좀 반전 있게 탄력 있는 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육 번에 용비천 있습니다. 용비천은 중하위권에서 주행을 하다가 끝걸음에 조금씩 탄력이 붙고 있는 말이에요. 근데 요 말은 지금 최근에 뭐 천육백 미터 이상의 그 중장거리 이상의 거리를 경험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요 말은 중장거리 이상의 경주에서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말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구 번에 퀸 아비게일 있습니다. 퀸 아비게일 사 경주에서 출전하는 말들 중에서는 걸음의 변화가 보여지고 있는 말입니다. 이번 경주 지금 거리가 좀 늘어난 상황이기는 하지만 요 말에 탄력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어, 좀 인기마로 들어가겠다 싶은 말은 팔 번에 넥스트 레벨 있습니다. 넥스트 레벨도 선행갈 말이고 스피드가 굉장히 좋은 말이기는 하지만 요 말이 늘어난 거리가 체력적으로 좀 버티기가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돼서 저는 지금 고민을 조금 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우선 사 경주에 출전하는 말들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말들 중에서는 암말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현장 상황과 당일의 체중 확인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사 경주입니다. 서울 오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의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오 경주에서는 육 번의 테마탄생 먼저 보도록 할 건데요. 테마탄생 이전의 경주들 보면 워낙에 속도감이 좋은 말들이랑 출전을 하면서 좀 성적에 기복을 보이고 있는 말입니다. 근데 요 말이 스피드가 빠른 건 틀림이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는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겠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육 번의 테마탄생을 충마로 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후착으로는 사 번의 디바인 퓨처즈 있습니다. 디바인 퓨처즈가 뒷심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근데 직전의 경주들 보면 천칠백 미터 경주에 계속 출전을 했었는데요. 아마 뒷심이 좋다 보니까 끈기가 좋을 줄 알고 사실 이 경주에 출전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사실 요 말은 속도감이 좋기 때문에 단거리 경주에 조금 더 잘 맞는 아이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 말은 끈기보다는 어, 순발력이 더 좋은 그런 말로 저는 생각이 되기 때문에 내려간 부중이랑 그리고 줄어든 거리가 이번 경주에서는 조금 좋게 작용을 하겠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 번의 용비파워 있습니다. 용비파워가 주행 능력이 굉장히 견고하게 잘 성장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경주에서는 육 번의 테마탄생을 축으로 놓고 후착으로는 사 번의 디바인 퓨처즈, 십 번의 용비파워를 보고 있는데요. 추가로 한 마필 좀 살펴봐야 되는 게 일 번에 한강파워 있습니다. 한강파워도 선행을 가면서 뒤에 탄력도 뒷심도 좋은 말인데요. 이 말이 사실 어, 지난 일월 달에 폐출혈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복귀를 했는데 복귀 전에 흐름을 굉장히 잘 타면서 입상을 했었던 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 어, 서울의 일 경주부터 사 경주까지의 현장 상황을 좀 보고 흐름을 또 잘 탈 수도 있겠다 싶으면 일 번의 한강파워도 함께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강파워는 당일의 컨디션과 현장 상황을 좀 반영을 해서 데려갈지 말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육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에 암말들이 출전하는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암말들은 사실 성적 기복도 심하고 컨디션 기복 그리고 체중 기복 이 굉장히 예민한 그런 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일의 컨디션 꼭 필수로 확인을 해주시고요. 우선 육 경주에서는 삼 번에 있는 산삼은 함양 요 말 먼저 보도록 할 건데요. 직전 경주 승급전을 펼쳤던 말입니다. 근데 요 말이 승급전에 전개를 너무 잘못 탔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부진한 성적을 얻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직전 경주를 잠깐 그냥 설명을 해드리자면 요 말은 선행을 잡고 가면서 이제 마지막에 종반 탄력을 올리는 말인데 이날은 너무 바깥 게이트를 받다 보니까 외측에서 이제 선행력을 좀 올려왔었어요. 근데 너무 외곽에서 자리를 잡다 보니까 직선 주로에 진입을 할 때 이 말들이 이렇게 어, 커브를 돌면서 인게이트 쪽으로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너무 커브가 넓게 돌리면서 얘가 외측으로 이제 쏠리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 외주로가 너무너무 무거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앞선을 치고 나갈 수 없는 그런 불리한 경주를 진행을 했었던 말입니다. 근데 이번 경주 자리 너무너무 게이트 너무너무 잘 잡았고요. 그리고 합이 잘 맞고 있었던 기존의 송재철 기수님 잘 만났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는 다시 한 번 더 성적 올릴 수 있는 만회의 기회가, 만회의 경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후착으로는 육 번에 천마평정 있습니다. 천마평정도 이전의 경주들을 보면 요 말은 또 외곽 전개를 펼치면서 항상 체력 소모가 많이 심했던 그런 말입니다. 근데 요 말도 힘이 좋은 그런 암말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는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 마지막으로 약간의 복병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보고 있는 말은 일 번의 걸작스카이 있습니다. 걸작스카이가 직전의 경주들을 봤을 때는 다 게이트를 좀 외쪽 게이트를 받기도 했고, 그렇다고 해서 출발이 또 엄청 빠르지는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말도 중위권 정도에서 주행을 하다가 올라오던 말이에요. 근데 기수분을 이혁 기수님으로 이제 안장이 바뀌었고, 그리고 요 말이 그렇다고 출발 속도가 느린 편은 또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번 경주 좀 기습선행 나가면서 앞선을 쫙 벌려서 나갈 수도 있겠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요 말은 음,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후착으로 데려갈지 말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칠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연령 오픈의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칠 경주에 출전하는 말들 능력적으로는 거의 비슷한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말들이 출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아홉 마필만 출전을 하는 굉장히 조촐한 편성이기 때문에 좀 간략하게 보도록 할게요. 우선 칠 번에 펑크레이지 보도록 할 건데요. 요 말이 계속 중장거리 이상의 거리의 경주에만 출전을 하고 있었는데 굉장히 근소한 차이로 계속 아쉬운 결과를 보여주고 있었던 말입니다. 근데 이번 경주 편성을 굉장히 잘 만났기 때문에 우승까지 노려볼 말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후착으로는 십오 주에 텀을 두고 출전을 하게 된 사 번의 화랑투데이 있습니다. 요 말 지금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요. 훈련 상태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 경주에서는 우선은 칠 번의 펑크레이지를 저는 축으로 놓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후착으로는 사 번의 화랑투데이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추가로 들어갈 말들은 현장 상황 파악을 해서 그 다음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팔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팔 경주에는 선행마들이 굉장히 많이 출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고민을 하게 됐었던 경주인데요. 우선 고민이 되더라도 요 말은 무조건 데려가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말은 오 번에 있는 스프링워터입니다. 스프링워터가 직전 경주 때는 십일 번 게이트를 받았었어요. 근데 요 앞선에 있는 말들이 워낙에 속도감이 좋은 말들이 많다 보니까 앞을 못 잡고 굉장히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너무 부진한 결과를 받았었는데 이번 경주에서는 우선 일 번부터 오 번 게이트만 먼저 보자면 선행을 치고 갈 말은 이 번에 있는 레이디 태풍밖에 없기 때문에 우선은 일 선의 중간 정도의 자리를 잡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직전보다는 굉장히 안정적인 주폭을 보여주면서 끝걸음까지 잘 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게이트만 보자면 아무래도 게이트 이점을 좀 잘 살려서 갈 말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 말은 이번에 레이디 태풍입니다. 레이디 태풍이 최근에 다리에 힘이 잘 붙고 있기도 하고 좋은 성장세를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게이트의 이점 잘 살려서 선행마들의 싸움에서는 이제 좋은 결과를 갖고 갈 수 있는 말이다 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사실 이번에 있는 레이디 태풍은 안쪽 게이트를 받았다고 요 안쪽 게이트가 항상 좋지만은 않기 때문에 요 말은 현장 상황을 좀 파악을 해서 데려갈 예정입니다. 오 번의 스프링워터는 무조건 데려갈 거고요. 그래서 팔 경주는 어느 게이트의 자리를 잡고 있는 선행마가 조금 더 유리할지 이 부분은 확인 후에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연령 오픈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구경주 전반적으로 봤을 때 사실 최근 걸음으로만 보면 칠 번에 있는 프레시맨이 인기를 끌기도 할 거고 가장 눈에 띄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구경주에 출전하는 말들이 어, 칠 번에 있는 이 프레시맨과 비교를 했을 때 사실 비등비등하기도 하고 조금 더 속도감이 뛰어난 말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칠 번을 축으로만 놓기가 사실은 약간 불안함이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제가 보고 있는 우승 후보는 육 번에 있는 영원파이터인데요. 이 영원파이터가 직전 경주 휴양하고 돌아온 걸음을 좀 보여줬었는데 이 걸음은 제가 보기에는 어 약간의 워밍업이라고 느껴졌었고요. 이번 경주가 좀 찐으로 어 좋은 주행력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에서는 전 영원파이터가 우승 후보로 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후착으로는 어쨌든 놓고 갈 수 없는 칠 번에 있는 프레시맨, 그리고 삼 번에 있는 콩코드킹까지 보고 있습니다. 서울 십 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연령 오픈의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십 경주에 출전하는 말들, 능력적으로 좀 뛰어나다라고 보여지는 말들은 부중이 좀 늘어난 상황이고요. 그리고 직전의 경주들의 성적이 좀 좋다라고 보여지는 말들은 승급전을 펼치는 말입니다. 근데 삼 등급으로 승급을 하는 말들 중에서는 사실 전개를 진짜 잘 타지 않는 이상 어, 기존의 연승을 노리기는 조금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존에 있는 그 삼 등급 말들의 속도감을 단번에 잡기가 조금은 어렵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급전을 치르는 말들 중에 삼 착으로는 들어올 만하다라고 보고 있는 마필은 한 마필이 있습니다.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육 번에 있는 천둥호랑이 먼저 보도록 할 건데요. 천둥호랑이는 제가 데뷔를 했을 때부터 너무너무 좋아했던, 개인적으로 정말 애정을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이 능력적으로 너무너무 뛰어나거든요. 일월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개를 잘못하면서 그리고 현장 상황에 좀 불리함 때문에 실패를 한번 맛봤지만 직전 경주를 봤을 때는 역시 천둥호랑이의 힘 <laughs> 막 이런 게 보여지는 직전 경주 조금 늦은 출발을 하긴 했, 했었는데요. 요 말이 이 코너 지나고 나서부터 혼자서 외곽에서 막 쭉쭉쭉 올라오더니 삼, 사 코너까지 잘 버티고 가다가 마지막에 추입력까지 쫙 올리면서 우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천둥호랑이의 힘, 진짜 저 녀석 너무 강하다 막 이 생각을 하면서 또 감탄을 했었던 직전 경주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에서도 조금 늘어난 부중에도 불구하고 좋은 능력 보여줄 능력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승을 노리면서 출전을 하는 스피드가 굉장히 빠른 칠 번의 머니가락도 있고요. 사 번의 파워군주까지 보고 있습니다. 파워군주는 승급전을 펼치는 말이기는 하지만 속도감도 좋고 요 말한테는 이 가벼워진 부중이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을 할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십 경주입니다.
서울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서울 십일 경주 이 등급 말들이 출전하는 연령 오픈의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에서는 삼 번에 있는 아이엠장이 눈에 띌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요 말이 승급전을 펼치는 말이기는 하지만 이 등급 말들 중에서도 상대 말을 굉장히 잘 만난 그런 말이고요. 그리고 기존 등급의 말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 속도감이 전혀 뒤지지 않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문세훈 기수님과의 호흡도 너무너무 잘 맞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개 자체, 흐름 자체를 끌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말이다라고 기대가 되는 그런 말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직선주로 진입하고 나서 굉장히 반전 있는 발걸음을 보여주는 두 마필을 또 후착으로 놓을 예정인데요. 일 번의 라스트 펀치랑 오 번에 있는 원더풀 키티, 요 두 마필입니다. 두 마필을 같이 설명하는 이유는 요 두 마필의 주행 능력이 조금, 어, 주행하는 그런 방향이 좀 비슷해요. 요 말이 두 마필 다 중하위권 정도, 중위권에서 중하위권 정도에서 주행을 하다가 직선주로 진입을 할 때 앞으로 치고 나오면서 간당간당하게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정말 쭉쭉쭉 추입을 해나가는 그런 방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두 마필이 동시에 같이 보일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 십일 경주에서는 충마 선정을 하지 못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 충마는 현장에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마무리 멘트를 할 때는 꼭 드리고 싶었던 말이 있어요. 어, 매주 제가 예상방송으로 올리고 있고, 그리고 개인 번호가 오픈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연락 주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근데 대부분의 연락 주시는 분들은 예상 신청 문의나 아니면은 되게 조언해 주시는 거나 응원해 주시는 문의들, 아, 그런 연락이 되게 많은 상황인데요. 간혹 예상방송이 종료가 되고 나서 궁금증이 폭발해서 전화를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런 그 궁금증에 있어서는 음, 댓글을 좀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굉장히, 어, 속도가 느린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분석을 하는데도 굉장히 오랜 시간을 소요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공부나 분석을 하고 있다가 중간에 전화를 받게 되면 흐름이 끊겨서 저도 약간 멘붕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양해를 해달라고 꼭 부탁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 어, 경마 팬분들께서도 또 공부를 또 열심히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면 본인만의 시크릿이 생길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뭐 꼭 내가 목소리를 들으면서 전화를 해야 되겠다 싶을 때는 전화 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 궁금한 점이 끝났을 때는 빠르게 <laughs> 전화를 끊을 수 있게끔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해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분들, 그리고 오늘도 이번 주도 함께 해주시고 계신 경마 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김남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